안녕 친구들, 다람쥐예요. 오늘도 열심히 포획해 볼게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요즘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포획을 해서 엿이 별로 없어요. 지금 빅엿 4개, 일반 도깨비엿 5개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잡아볼게요. 먼저 빅엿. 첫 번째는 이무기 전이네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S급의 이무기 전 우사첩의 저주의 물약 획득이요.
어떤
네비로스 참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A급의 네비로스, 그리고 벨페고르의 염력 지팡이 획득이요.
어떤 귀신이든
자, 세 번째는 비운의가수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A급의 비운의가수, 그리고 주민 누나의 진저 쿠키 획득이요.
어떤 귀신이든
양갱이입니다. 빅엿이니까 양괭이X겠죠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A급의 양갱이 X와 시두스의 사과 바구니 획득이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자, 이제 도깨비엿. 야저귀 소리 같은데요? 빙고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C급의 야저귀 골드 19개 획득이요. 자, 이번에 누구죠? 망부화. 아, 망부화는 여잔데 목소리가 남자 같아서 항상 잊어버려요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C급의 망부화 골드 33개 획득이요.
너의 미래가 궁금하지 않니?
아름다운 신부 블러드메리.
사라져라! 사라져라!
마지막 공격.
소녀의 영혼을 내놔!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A급의 블러드메리 그리고 시온의 송곳니 획득이요. 흑진귀 소리 같죠? 정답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B급의 흑진귀 골드 44개 획득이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자, 마지막 엿입니다. 금돼지. 마지막 공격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B급의 금돼지 도안의 동그란 안대 획득이요. 오늘 엿이 별로 없어서 빨리 끝났네요. 얼른 또 엿을 모아가지고 포획을 해야 되겠어요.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. 다람쥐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